어떻습니까? 일 라운드 경기가 이 승 삼 패였는데요. 현대건설은 황민경 왼쪽 공격수가 일 번 자리 출발이고요. 정시영 선수가 이 번, 마야 선수가 가운데서 경기를 하는군요.
네.
김주향 선수, 양효진, 이다영, 김연견 수비 전문 선수입니다.
네.
이에 맞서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고예림 왼쪽 공격수 일 번 자리 출발, 김희진, 이나연, 어나이가 주지 사 번 자리고요. 김수지, 백목화, 박상미 선수가 먼저 나오네요.
어, 한지연 선수가 연습 도중에 허리를 삐끗하는 바람에 오늘 경기장에 같이 오질 못했고,
고예림의 서브로 시작이 되겠습니다. 고예림의 서브 리시브 됐습니다. 자, 마야가 처음으로 때립니다. 받아올리는 백목화. 자, 어나이와 마야 대각선의 득점.
음, 네.
원컵 서브 들어왔습니다. 아, 초반에 김주향 선수도 잘 봤는데 허리 공격 득점.
어, 좋네요.
아, 탄력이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시원시원한 그동안에
신중하게 김주향 선수가 서브를 넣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 고예림이 받고요. 블로킹 성공. 육 대 구. 자, 블로킹이 막히는군요.
아하, 네.
이번엔 막혔습니다.
그렇습니다.
팔 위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 시간차. 자, 몸으로 받고 있는 김연견 왼쪽 블로킹 득점.
아하, 김희진인가요?
다시 한번 이다영 오른쪽에 마야 득점.
음, 그렇죠. 자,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 뚫어줄 수 있는 공격수 한 명은 믿을 수 있는 공격수가 생겼습니다.
자, 왼손으로 칩니다. 다시 한번 공격 준비. 그러나 왼쪽 받아올리는 기업은행 커버를 하지는 못하는군요.
아, 네.
굉장히 중요한 순간입니다. 왼쪽 받아올리는 기업은행 어나이. 자, 블로킹 바운드가 됐습니다. 왼쪽에 고예림. 아, 득점이에요.
아, 고예림 선수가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다시 한번 기업은행 서브 C속공 빠르게 갔죠.
저, 네.
황민경 리시브 오른쪽으로. 자, 유어 블로킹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대로 삼 단 넘기고 있는 김주향. 공격 옵션은 많아 보이는데요. 자, 왼쪽 강타 터치아웃 만드는 어나이.
어, 지금은 호흡이 굉장히 좋다 보니까 어나이 선수의 power와 스피드까지 살아나주고 있습니다.
염혜선. 자, 살짝 넘기고요. 세팅이 됐습니다. 자, 이제 문제는 마야 선수가 후위에 왔을 때 수비 가담을 해줄 것인가 하는 거예요.
아, 네.
까다로운 염혜선의 서브 마지막에 득점이에요.
네.
결국에는 세트를 뺏어오고 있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염혜선 세터. 이십오 대 십구로 일 대 영을 만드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입니다. 많은 득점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잘해주고 있는데요. 이 세트입니다. 오늘 김희진 선수를 현대건설이 못 막으면 경기 어려워요.
네.
블로킹이 좀 막히고 있는 마야 선수고요. 다시 한번 줍니까 이번엔?
아, 깔끔하네요.
속공 득점.
뭐 속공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섞어야죠. 네.
넘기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네.
강타를 때립니다.
어, 커버 좋아요.
자, 다시 한번 공격 성공입니다.
아하.
끈질기군요. 생각보다 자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강타 블로킹!
어, 나이스 블로킹이에요.
정시욱의 짜릿한 블로킹!
일 세트도 전혀 따라갈 수 없는 점수나 분위기가 처진 현대건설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불안합니다.
가운데서 김희진 선수의 득점. 어나이 세팅됐습니다. 개인 시간차 커버가 되는데요.
아, 김희진이죠.
가로막히는군요. 김희진 단독 막기, 혼자 막기.
김희진 선수의 컨디션이 워낙 좋습니다.
십 대 십이. 자, 지금은 짧게 넣습니다.
아, 서브 득점이네요.
득점 속공. 박상미가 자기 몫을 하고 있어요. 후위 공격 득점.
아, 깔끔합니다.
어나이의 포인트. 공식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왼쪽에 마야!
아, 네.
힘은 있어요. 점수는 넉 점 차이. 자, 뒤에 다리 던졌습니다. 가운데로 타점 성공이에요.
네.
타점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시즌에 타점이 좀 잘 잡히고 있는 김희진 선수인데,
이동시키는 그런 패턴도 좋아 보이고요. 개인 시간차.
아, 네.
블락하우스 만들었죠. 최근 두 경기가 승점이 넉 점밖에 안 있어요.
맞습니다. 아하, 지금도
블락아웃 득점에 염혜선의 서브 어렵게 연결이 됐습니다. 오른쪽에 마야. 자, 받아올리는 염혜선. 그리고 어나이 완벽한 공격입니다.
어, 타점 좋습니다. 어나이 선수가 오늘 굉장히 가볍게 득점을 하고 있고 앞에 양효진 선수가 있는데,
네, 오늘 고예림 선수가 득점량이 다른 경기보다 많아지지 않고 있는데요. 자, 서브로 시작이 됐습니다. 자, 마야 끝내지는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밀어넣기 싸움에서 이나연 세터가 견뎠어요.
아하, 네. 염혜선, 아, 네.
네, 그렇죠.
이나연 세터죠.
급하게 치지 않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가로막기 득점!
아하, 네.
육십이 퍼센트. 김연견이 견뎠고요. 플레이볼 유어브로킹. 아, 마지막에는 떨어집니다.
아하, 네.
마야의 서브, 짧은 목적 서브 어렵게 받쳐올리고 있습니다.
어, 잡았어요.
가로막기 양효진.
<laughs> 네.
자, 이런 로테이션 상황에서 현대건설은 더 많은 득점이 좀 나와줘야 되겠고요. 자, 블로킹 가담 대각선의 득점.
아, 하지만 오늘 타점이 굉장히 잘 잡히고 있는 김희진 선수입니다.
네,
높이와, 어, 호흡 나쁘지 않기 때문에 스피드를 조금 더 살려주면 좋은데요.
김희진의 에이스!
지금,
이번 시즌 열한 번째고 상대 경기 세 번째 서브 득점의 김희진. 어나이 쳐내지를 못했습니다. 오, 살리나요?
어, 수비 좋아요.
이걸 살려요? 현대도 살립니다. 마야!
아, 나이스 플레이예요.
마야 성공!
<laughs> 어, 이영지 선수의 수비도 좋았고 이다영 선수도 아, 들어왔습니다.
코트 안쪽!
네.
언하의 공격 깨끗합니다. 세 명이 떴습니다. 다시 한번 김현전이 올리고요. 자, 마야 두 명 뜹니다. 블로킹. 다시 한번. 자, 이동을 했고요. 김현전 세팅이 되나요? 오른쪽에 마야.
아, 네.
아, 그러나
아, 지금은 이다영 세터가 좀 급했습니다. 그냥 차분하게 올려줬어야 됐는데.
어?
아, 네.
가로막힙니다. 마야 직선. 어나이는 역시 직선 터치아웃 됐습니다.
네, 그렇죠. 블로킹에 대한 부담감이 전혀 없는 높이였기 때문에.
네. 반대로 구 연패의 수렁에 빠질지도 모르는 현대건설.
어, 네.
마야 성공.
좋습니다. 네.
아, 출발이 좀 늦은 만큼 그만큼의 성과가 좀 있기를 바랍니다. 서브 포인트.
네.
박민경의 서브. 지금도 까다로운 서브 들어왔는데요. 코트 안쪽에 떨어지면서 경기 끝났습니다.
아, 센스 있게 처리 잘해줬네요.
화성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지난 일 라운드에 이어서 이번 이 라운드 경기에서도 세트스코어 삼 대 영으로 현대건설을 잡아내면서 소중한 승점 석점을 챙기는 기업은행입니다.